아니, 아, 아기 엄마시라면서요. 네.
네, 맞아요. <laughs>
<laughs> 몇 살이세요?
제 나이요?
아니, 애기요.
애기는 <laughs> 네 살이요.
<laughs> 원래 결혼 전에도 일 하셨어요?
결혼 전에는 다른 일을 하다가요.
네.
애를 낳으면서 직장 다니기가 힘들잖아요.
음. 그죠.
그래서 네, 네, 새롭게 배운 거예요.
새롭게. 와, 네 살이면은 뭐 임신했을 때부터.
임신 이제 십 개월 때 애기 어린이집 보내고 그때부터 뭘 할까 막 생각하다가 음, 그러면서 이제 학원 등록하게 된 거죠.
어. 금방 어떻게 보면 창업하신 거네요.
그쵸, 그쵸. 좀 빨리 한 편이긴 해요.
아,
직장 생활을 길게는 하지 않았는데 그래도 이제 아기가 있고 엄마들 <laughs> 벌어야 되고 열심히 해야 된다는 그게 있잖아요.
음. 음. 음, 음.
마음이 그런 게 있으니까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.
완전 힘드셨겠어요.
네.
애 키우는 것도 힘든데.
그렇죠. 중간에 이제 학원 다닐 때는 애가 이제 어려서 너무 자주 아프니까 아, 내가 무리하게 일할, 일, 어, 하나 포기해야 되나.
음. 하나. <laughs> 엄마들의 똑같은 고민.
예.
<laughs> 내가 왜 이걸 했지? <laughs> 애나 키우지.
맞아요.
<laughs> 음, 음, 음,
근데 포기하기 싫더라고요. 뒤로 갈 수가 없으니까 포기도 못하고 하니까 그냥 앞, 앞만 보고 계속 달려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.
음. 아, 아유,
엄마들 창업으로는 어떨 것 같으세요?
네. 남 눈치 안 봐서 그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음, 또 애기의 특별한 일 있거나 하면은 시간 조정이 가능하고 그런 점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어, 음. 추천하세요?
추천은 하는데 각오는 진짜 돈만 벌기 위해서 적성이 안 맞는데 하시는 건 비추천하고요.
어, 음, 음,
어느 정도 적성이 맞아야 되고 솔직히 저 같은 경우에 적성이 맞지만 일적이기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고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잘 고려하셔가지고 하신다면은 어, 창업으로는 조, 좋죠.
음, 음. 괜찮아요.
좋은 직업이죠.
어떤 게 힘들어요?
어, 우선은 퀄리티도 높아야 되고 기존에 정말 실력 좋으신 원장님들이 많기 때문에 음, 그런 쪽으로도 계속 따라가려고 노력을 많이 해야 되고 새로운 것도 많이 봐야 되고 또 손님 대하는 법이나 그런 것도 많이 생각을 해야 되고 그리고 서비스업이기 때문에 그 손님을 기억하는 것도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일적으로? <laughs> 음, 음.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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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그리고 마음을 되게 편하게 해주셔.
어.
그것도 전략이신 거죠, 지금?
그런 성격인 것 같아요.
<laughs> 근데 그러면 그 손님이랑 그 뭐지? 수지타산 손익분기는 넘기까지 좀 시간이 걸리지 않았어요?
네. 저는 오픈을 작년 십이월 달에 했어요.
음. 아.
십이월 달 또 시즌이거든요.
아, 겨울도.
크리스마스. 예.
아.
그래서 그때부터 꾸준하게 제가 한 이제 육 개월 차 되는 것 같은데 꾸준하게 계속 바빴던 것 같아요.
음. 오.
오셨던 분들이 재방문 많이 해주시고 또 인스타 보고 찾아오시기도 하시고 가까운 데서도 오시고 해서
오. 또 오고. 아니, 뭐, 문 열자마자 대박 나신 거네?
예, 열심히 그냥 그래도 혼자 하면서 계속 바쁘게 음, 일하고 있어요.
이야. 와.
많이 놀지 않고. 음.
아우, 그러면 이미 손익분기 넘어서 월수 <laughs> 그렇게요?
구만 오백 원.
그렇게 많이? 아, 대박. 네, 막 했는데 아, 너무 마음에 안 들고 스티커 다시 좀 붙여달라고 그러고 막 그런 분들도 있죠.
네. 저는 근데 제가 마음에 안 드시면은 마음이 불편하잖아요.
음.
제 마음이 불편해서 될 수 있는 한은 해드리려고 해요.
네.
다시.
아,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, 또 사람이.
아, 그럼요. 아, 근데 다 시술이 백 퍼센트 다 마음에 들 수가 없어요.
응, 응, 응. 음.
그러니까 저도 이제 컨디션에 따라서 어쩔 땐 정말 잘 될 때가 있고 그렇게 이제 너무 오르락 내리락 하지 말아야 되긴 하겠지만 열 사람, 백 사람이면 백 사람 다 마음에 들 순 없잖아요.
어, 어. 음. 네.
저요.
네.
저 자신한테 채찍질 엄청 많이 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<laughs> 저를 제가 피곤하게 만드는 스타일이라 근데 남들은 그렇게 안 보인다고는 하시더라고요.
네. 네.
근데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한 적 있잖아요.
네.
다 이제 일할 때 되면은 누구 하나는 도와준다. <laughs> 이제 애기가 어린이집 생활 잘하고 이런 모습 보면은 얘가 나를 도와주나 보다 일하라고 <laughs> 그런 생각 할 때가 많아요.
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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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깨끗해지고 있어요.